내일도 중부지방에는 소나기가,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사이 시간당 30에서 50mm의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 대비가 필요하겠고요. 남해안과 제주에는 호우특보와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까지 최대 80에서 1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또 동풍의 영향을 받는 영동에도 내일 늦은 새벽부터 오후 사이 5에서 20mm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한편 장마의 영향권에서 벗어난 중부지방에는 내일 오후부터 밤사이 곳곳으로 소나기가 내릴 텐데요. 양은 5에서 40mm가 예상되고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 요란하게 내릴 수 있겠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중부지방 중심으로는 내일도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안팎까지 치솟겠으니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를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내일 기온입니다. 한낮에 대전은 30도, 대구는 29도 기록하겠고요. 서울은 31도로 오르겠습니다. 동두천도 최고 31도로 오르겠고 양평 아침에 21도, 한낮에 30도 보이겠습니다. 경기 남부 한낮 기온은 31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화요일부터는 중부지방에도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